그래서 오늘 이 수량품은 참으로 이 법화경 28품 가운데 참 중요한 대목이라 부처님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쉽사리 설법을 안 하시려고 하니까 미륵보살이 나가지고 세 번 청하니까 부처님이 또 하시면서도 세 번 당부를 하시고 설법하신 그런 대목입니다. 한 장 넘겨서 250페이지요. 제1번부터 읽읍시다. 그때 부처님께서 모든 보살과 일체 대중에게 말씀하시었다. 모든 선남자야, 너희들은 반드시 여래께서 진실이 밝히는 말씀을 믿고 이해하라. 다시 대중에게 말씀하시었다. 너희들은 마땅히 여래의 진실이 밝히는 말씀을 이해하라. 또 다시 모든 대중에게 이르시되 너희들은 반드시 여래의 진실이 밝히는 말씀을 믿고 이해하라. 이때 보살대중 가운데 미륵보살이 상수가 되어 합장하고 부처님께 여쭈었. 세존이시여 권하옵나이니 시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은 마땅히 부처님 말씀을 믿고 받으오리. 이렇게 세 번이나 말씀하고 다시 말하였. 오직 원하옵나이니 이를 설하옵소서. 저희들은 마땅히 부처님 말씀을 믿고 오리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보살이 세 번이나 청하여 그치지 않은 것을 아시고 대답 말씀하시었다. 저희들은 여래의 비밀 신통력을 자세히 들어 세간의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는 다 지금의 석가모니불 석씨의 궁전을 나와 가야성에서 멀지 않은 도량에 아뇩다라 삼약삼보리를 얻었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선남자야, 나는 실로 성불의 오미 한량없고 가히 없는 백천만억 나유타급이니 비유하면 500천만억 나유타 성기의 삼천대천세계를 가령 어떤 사람이 부수와 가루로 만들어 그것을 가지고 동방으로 500천만억 나유타 성기의 나라를 지나서 가루를 떨어뜨림과 같으니라. 이와 같이 하여 동옥으로 가서 이 많은 가루를 다 떨어뜨렸다면 모든 선남자야 생각에 어떠하냐. 이 모든 세계를 생각하여 헤아려 그 수를 알 수가 있겠느냐. 미륵보살 등이 대답하여 주 세존이시여, 그 모든 세계는 한량없고 가히 없어 산수로도 알 수가 생각으로도 알 수 없나니 일체 성문과 백지불인 누가 없는 지혜로 생각하여도 그 한계의 수를 알 수 없어. 아요월지지에 머물지라도 이런 일어날 수 없사오니 세존이시여, 이 같은 모든 세계는 한량이 없고 가히 없나니라. 나 미타불. 이 법화경은 부처님이 성불하시고 설법을 시작하신 이후 40년이 지난 뒤였습니다. 그래서 학교의 공부로 말하자면은 대학원 박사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수준이 높기 때문에 중고등학생들에게는 강의가 잘 안 되겠지요. 다시 말하자면은 일반 신도님들에게는 이 법문이 사실 어려운 일입니다. 이해하기가 어렵고 참 어려운 일이지만은, 그러나 역대 쭉 이 보림사에서는 지장경도 대승경전이고 금강경도 대승경전이고 이제 이 법화경도 대승경전이기 때문에 다 같은 대승경전이어서 조금 이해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먼저 이제 여기에 이제 뭐 비유가 많이 나왔는데 이 비유는 여러분들이 어려운 말이라 좀 뭐 하지요. 다시 말하자면은 이 지구를 빻아가지고 가루가 된다 치면은 그 가루 숫자가 참 많겠지요. 그 가루를 한 개씩을 얼마나 멀리 가면서 한 개씩 내버리냐 하면은 말이에요. 저 천리 만리쯤 지나가다가 먼지 한 개씩 떨어뜨리면은 한참 가겠죠. 뭐 그거는 숫자 가지고는 계산이 도저히 될 수가 없는 세월 전에 그 말이에요. 예, 말하자면 그 세월 전에 부처님은 이미 성불하셨다. 이게 이제 결론입니다. 그러니 2500년 전에 그 말이에요. 천상 사람이나 인간이나 모든 이들이 나를 보고 말하기를 저 인도 중인도 가비라국 정반왕 아들로 태어나가지고 19살에 출가를 해서 29살에 성불했다. 요렇게 주로 알고 있지 하거든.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하니까 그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헤아릴 수 없는 세월 전에 이미 나는 성불했노라고 먼저 딱 못을 박습니다. 그 말은 태양은 수억만 년 전에 생겼다 그 말이지. 해가 이제 뜬 게 아니다 그 말이죠. 이제 처음으로 가령 여러분들 우리는 해가 떴다 졌다 하니까 해가 있긴 있는가 보다라고 하는데 해가 져도 걱정 없지요. 왜 그렇습니까? 내일 아침에 또 뜨니까. <laughs> 그건 해가 있다는 소리죠. 해가 오늘 꼴깍 저녁에 져가지고 해가 없어졌다면은 아마 이 세상에 근심 걱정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을 게야. 그런데 별로 근심은 안 돼. 조금은 근심되지요. 왜냐? 어두워서 불편하니까. 그런데도 불편해도 내일 해가 뜨니까 별로 두려워 안 하는데 만약에 해가 떠가 다시는 안 일어난다면은 큰 걱정이라. 그런데 부모가 돌아가시면 왜 울지? 왜 울어? 다시 못 일어나니까. 그렇죠? 오늘 해가 떠가지고 못 뜬다 하면 아마 아주 굉장히 두려워하고 되게 걱정하고 울 사람도 천일 거야. 그런데 내일 해는 또 뜨니까. 그래서 별 걱정 않듯이 부모가 다시는 못 일어나니까 그렇게 슬퍼하고 울더라 그 말이지. 그런데 부처님은 돌아가셨는데 지금 누가 우는 사람 하나도 없잖아. 그럼 자기 아버지가 아니라서 그래 그런가? 그게 참 <laughs> 생각해보면 웃긴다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런데 봉사에게는 가장 반가운 은인이 누구겠습니까? 눈을 뜨게 해준 사람이 그렇게 반가운 은인이 되듯이 말이야. 우리 중생에게는 앞서 말했듯이 한 부모에게만 태어난 게 아닙니다. 한 부모에게만 태어난 게 아니고 여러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을 여기 이 집에도 태어나고 저 집에 태어났기 때문에 알고 보면 부모가 몇이야? 수도가 없어. 그랬다니까 남이 하나도 아니다 말이야. 이 계산을 딱 대보면, 친척 계산을 대보면 남이 하나도 아니야. 그러기 때문에 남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잘못이다 이 말이요. 그리고 심지어 잡아먹고 때리고 그러죠. 그 결국 따지고 보면 이 집 저 집 형제간 잡아먹고 형제간 두드려 패고 하는 거다 똑같아. 부모 잡아먹고. 그래서 불교에서 살생하지 말라고 하는 게 그게 있습니다. 큰 차원이 그게 있고, 또 공덕으로 말하자면은 살려주는 공덕보다 더 큰 게 없어요. 그래서 방생 그 말이야. 살생하지 말라는 것도 그런 차원이고, 방생하는 것도 그 공덕보다 더 큰 공덕이 없어요. 왜냐? 이 세상의 값어치가 제일 큰 값어치가 뭡니까? 금은 보화가 제일 비싼가? 다이아몬드가 제일 비싼가? 뭐가 제일 비싼 거? 예? 천금만금하고 못 바꾸는 게 있지. 그 목숨이다 그 말이야. 그런 값어치를 살려주면 그런 값어치 공덕을 받게 되니까 방생 공덕이 그리 크다는 겁니다. 예. 이렇게 얘기하려면 이 수량품 가지고 여러 몇 년을 설명을 해도 다 <laughs> 못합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우리 눈을 뜨게 해줬더라 그 말이야. 눈을 뜨게 해줬다라고 하는 거는 뭐냐? 비로소 사람 구실을 할 수 있게 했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일체 범부 중생은 사람 구실을 못하고 죽습니다. 알고 보면은. 근데 불법을 통해서 소위 지혜를 얻거나 즉 깨달음을 얻을 때부터서 우리가 사람 구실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 구실을 할 수 있느냐? 우리가 무슨 일을 해도 날마다 무슨 일을 하지요? 하는데 그게 그 일들이 그 말이야. 무슨 일 무슨 일 한다. 즉 그저 죽을 지경에 나는 이 일을 했는데 샀잖아. 그런데 그 죽을 지경에 일한 게 나중에 그 살아가 가만 봐요. 제일 얻기 싫은 게 여자들이죠. 주름지는 거. 그거 대 방비하는 일입니까? 뭔 일입니까? 그거 아니지. 다 병들기 싫어하는데 그 병도 방비 못하지. 더 나아가서는 죽음을 방비할 수 있는 아무 대책이 아니더라 그 말이에요. 무슨 일들이. 그게 노병사를 방비하는 일이 하나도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범부들이 하는 일은 아무 대책도 없는 일이고 아무 공덕도 없는 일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런데 즉 지혜를 얻고 깨달음을 얻으면은 그때부터 하는 일들이 뭐냐? 모조리 공덕이 돼요. 모조리 공덕이 돼. 영원히 내 것이 되더라 그 말이야. 영원히 내 것이 될 수 있는 일을 해야 그것이 내 일이고 그것이 진짜고 그것이 소득이 되는 건데, 우리 범부 중생이 하는 일은 실제 나에게 도움이 되는 일은 없습니다. 실제 도움이 되는 일은 없고 오히려 나에게 손해만 끼치는 일이라, 이렇게 그게 인식이 되면은 이 불법의 참 팍팍 이해가 가는데, 그게 이해가 안 되는 이게 하나 참 어려워요. 범부 중생으로서 하는 일은 나에게 도움은커녕 영원히 나를 얽어먹는 일이다 그 말이야. 얽어먹는 일은 나에게 손해일이지 그 말이야. 덕은 없다. 깨달음을 얻고 지혜를 얻었을 때는 영원히 나를 해탈을 시켜주는 일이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고 영원히 그걸 두고서 비로소 공덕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공덕 그 말이야. 공덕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은 것을 공덕이라 하고 영원히 이익이 되는 것을 공덕이라고 하지, 영원하지도 못하고 이익도 못하는 것은 공덕이 안 된다 그 말이야. 잠깐 이익이 되는 것은 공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거수일투족, 손 하나 움직이고 발 하나 움직일 때 그 말이야. 지혜가 있는 사람은 그 말이야. 불법을 깨달은 사람은 이것이 나에게 이익이 되나 영원하냐 이것을 따지게 되지만은 범부들은 그걸 몰라. 우선 뭐도 크면 주워 먹을 판이라. 우선 이익만 된다면 양잿물도 큰 거 주워 먹으려고 대들거든. 그래서 결국은 양잿물 먹으면 어찌 됩니까? 죽죠? 그게 자기 목숨을 자기가 끄는 것이 범부입니다. 그래서 범부는 살고 싶어도 뭡니까? 자기가 자기 목숨을 끊어대는데 어떻게 한다 그 말이냐. 그래서 살고 싶어도 못 살고 죽고 싶어도 또 못 죽어. 왜 그는? 아직 빚이 남았기 때문에. 빚이 남았기 때문에 죽고 싶어도 못 죽는다 이 말이야. 그게 참 한번 생각 한번 해봐요. 생각해보면 참 기가 안 막혀. 그게 기가 안 막히고 살만한가? 참 인생살이를 한번 가만 생각해보면은 참 살아온 것만 해도 다행이고 참말로 싫어도 참말로 못 죽어서 말이야. 지금 살고 있는 걸 생각해보면은 참 기가 막힌다 하는 이놈의 인생살이는 참 끝도 끝도 없는 미궁이야. 끝도 끝도 없는 미로라. 끝없는 미로를 행해서 허우적거리고 사는 것을 두고서 중생이다 범부다 하는데 그것도 저것도 모르고 언제 죽을 줄도 모르고 깨춤치고 앉아있거든.
예. 그걸 갖다 깨춤 친다 이런 말이야. 예. 깨춤 알지? 예? 밑에 솥에 불을 떼니까 팔딱팔딱 뛰니까 언제 복해 죽는 줄도 모르고 그저 우선 살았다고. 어. 실제 안 그래요? 어. 저게 저 남포동 저쪽으로 가보면 어디 시장판에 가보면은 다라간에 주스 담아놔 뭐가 많지? 고기들 많잖아요. 그거 언제 죽을 줄도 모르고 그냥 숨쉬고 앉아있잖아. 그놈들 가만히 뒤다봐요 가서 지나가다가. 그 누가 지나가다가 요거 하면 그때부터 그건 어찌 되노? 그건 그날부터 죽는 거지. 예. 우리가 살았다 하지만 염라대왕이 부르면 언제든지 가야 되는 날이라. 이를테면은. 그러니 지가 살고 싶어 사는 것도 아니고 뭐 죽고 싶어도 아직 안 부르니까 죽고 싶어도 못 죽는 거지 뭐. 그리 돼 있어. 그런데 부처님은 잔향코 이것을 다 떠났어. 그런데 부처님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천상이나 아수라나 범부들 모든 인간들이 나를 두고서 가비라국에 태어나가지고 가야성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고행 끝에 도를 얻었다라고 하지만은 나는 이미 헤아릴 수 없는 세월 전에 나는 도를 얻었다라고 하는 게 있어요. 야, 요 두 가지를 한번 보세요. 이미 얻었는데 왜 그렇게 해놓고 하면 따지면 여러분들 어떻게 말 대처할 수 있어요? 어? 여러분들 팔상록 한번 읽어봤습니까? 팔상록 읽어보면은 부처님이 몇 살 때 어떻게 하고 몇 살 때 어떻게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출가를 해서 도를 어떻게 얻어가 이렇게 쭉 가이 그 얘기가 거리가 제법 많지요. 이마침 두꺼우니까 그 옛날 일본 참 기가 막히대. 그런데 요즘은 또 보니까 그게 전부 다 누구한테만 되는 게냐. 만화는 주로 누가 보지요? 애들이 보듯이 그거는 아들용이라 팔상록이. 예. 요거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 정도만 생각이 여러분들 계산이 딱 서면은 10년 공부 하나는 그만 지금 이 순간에 뛰어넘을 수가 있어요. 부처님이 가비라국에 태어났지. 그러면 왜 해필 거지굴에는 왜 안 태어나고 말이야. 예수같이 마구간에는 태어나면 될 낀데 왜 가비라국 임금집에 태어났느냐 이 말이야. 그 맞아요. 그거는 맞는데 그건 10가지 중에 한 개밖에 안 맞아. 그건 바로 그 말씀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무렇게나 태어나고 싶어도 아무렇게 태어나 못 납니다. 그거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박복하면은 부잣집에 못 태어나고 훌륭한 부모를 못 만납니다. 박복하면은. 그런데 복이 많으면은 그 말이 가난한 집에 태어나고 천한 집에 태어나. 천하다라고 하는 거는 인도에서 그 당시에 지금도 그렇습니다. 천민들은요, 귀족들 근방에 못 갑니다. 지금 인도도 그래요. 옛날 같은 우리나라 같은 뭡니까? 쌍놈은 안 돼. 종몸은 부모가 종몸이면은 어찌 돼? 아들은 뱃속에서부터 종몸이라. 그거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게 돼버려요. 그래서 복이 많은 사람은 가난한 천민집에 태어나고 싶어도 못 태어나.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기가 느끼고 받고 사는 걸 한번 계산해 본 적이 있습니까? 어? 그저 재수가 없고 운수가 없고, 그리고 양이 조금 어쨌든 헛소리라도 맞는 말은 뭐냐, 박복해서 소리. <laughs> 그 소리는 인정해서가 아니고 억울해가 하는 소리야. 자기 팔자를 인정하는 게 아니고 그저 남은 잘 사는데 나는 못 산다고 억울해가지고 시기 질투심에서 박복해가지고 태어났다. 나 이 집에 태어났다. 이렇게 하는 게야. 그게 진실이 참 내가 어째 전생에 요렇게도 복을 못 짓고 태어났던 거 참 이렇게 알아야 박복한 소리가 그게 정답인데, 말은 박복은 해. 박복하더라 하면서 전혀 인정을 안 해. 그저 재수 없이 이 집에 태어나가 박복해졌다 이 소리 알고 보면은 그래도 되는 긴가? 어째요? 시험 치르고 수능 시험 치고 내일 모레 이제 오늘부터 시험 치나? 시험 치는데 떨어지면 뭐라 하노? 시험 치 떨어진 놈은 뭐라 가서 물어보면은 뭐가 어떻다 하더라? 하나같이 시험이 어려웠대. 지 말이 돌아가 소리는 하나도 안 해. 그래도 되는 긴가? 가난하고 박복하면은 되는 일이 없어요. 장애뿐이라. 그런데도 이놈의 세상 저놈의 세상 더러운 세상 맨날 그렇게만 욕하지. 지가 박복해서 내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 소리는 죽어도 안 해. 그래 이런 대목을 보면 이렇게 무궁무진한 말씀이 부처님에게 출현으로 붙어서 여기 땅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궁중에 태어나는 것은 나는 다급생 동안에 한없는 선행공덕을 쌓았기 때문에 태어날 적마다 왕궁에 안 태어난 적이 한 번도 없었다 했어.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부귀영화를 누리면 도를 안 닦는 게 99.9% 내 그 말이야. 그게 이해가 될지 안 될지 내 그것도 궁금해. 그것도 궁금해. 참으로 부귀영화를 누린 사람이 참 세상은 가령 이를테면 우리가 살면 80년 후에는 꼴깍하니 이거 믿을 거 아니고 참 넉넉하고 부자일 때 한번 멋진 거 영원한 거만 닦아보자 하면서 말이야 할 텐데 여가만 있으면 잘 살면 뭐 하러 가자 카노? 놀러 가자. 놀러 가면 어디? 응. 골프 치러 가자. 뭐 하러 가자. 뭐 하러 가자. 그래가지고 따지고 보면 놀러 가는 게 뭐고 논다 이 말이야. 놀러 가는 게 노는 김에 뭐 하는 거고 몽탕 허송 시험을 해버린 게 왜냐? 이미 시간은 어찌 돼 있습니까? 정해져 있어요. 옛날에 호롱불 켜봤으면 알지. 뭐 어떻게 어찌 되면 불 꺼지노?
왜 불 꺼지노? 기름이 한정이 딱 돼 있으니까 불은 꺼지게 돼 있어. 우리 생명은 이미 이를테면은 80년 한정을 딱 받고 나 있어. 그런데도 이 정신 하나도 못 차리는 게야. 다 지금 꼴깍꼴깍 죽어가는 것도 내가 살면은 산다고 이게 보면은. 그거 참 가관이라. 그러니 죽을 때까지 살아도 철은고사하고 속임말이 하나도 안 드는 거야. 그러니 우리가 산다 산다 일한다 일한다 하는 게 그 말이야. 무엇을 위해서 살며 무엇을 위해서 일하는가, 얼마만치의 가치가 있으며 이 하는 일들은 무엇을 하기 위함인가 그 말이야. 이것만 분명히 좀 계산 좀 되고 하라 그 말이야. 그러니 스님같이 하면은 그러면 아무 일도 할 수도 없고 할도 안 해도 되겠네. 꽃다이 빌어먹을 생각을 또 한다고 그런 소리를 해. 이 몸이 있을 때까지는 의식주가 필요 있어요. 그러니까 의식주를 위해서 우리는 일하는 것이지 그 일은 다른 일이 아닙니다. 다만 의식주를 위한 일일 뿐이지 그 말이야. 아무 일이 아니야. 그러면 진정한 내 일을 하는 사람은 아무리 의식주가 바쁘고 바빠도 그 말이야. 시간을 내고 틈을 내서 진정한 인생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도 해야 되는 게야. 그게 참선도 하고 틈틈이 염불도 하는 게야. 그렇게 하락하니까 염불은 꼭 무슨 뭐 때문에 염불하고 뭐 참선도 뭐 때문에 하는 걸로 이렇게 계산이 되니까 그거는 막 일 그만하기로 하고.